안녕하세요. 행복한 전도자의 전도 이야기 행전이 시간입니다. 우리에게 참 행복을 주시는 분, 참 자유를 주시는 분, 참 누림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는 분, 예수 그리스도. 성탄절이 이제 바로 눈앞에 왔네요. 여러분, 행복한 그리고 아주 해피한 크리스마스가 되시길 바랍니다. 마태복음 1장 21절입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아멘. 그래서 메리 크리스마스죠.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실 자 예수 그리스도이신 주님이 오신 날을 우리가 기념하면서 특별히 우리 행전이 가족 여러분 초청하겠습니다. 우리 몸으로 오지 못하시는 분들은요, 유튜브로 참석하시면 되고요. 또 우리 함께 성탄절 우리 패밀리 연주회가 있습니다. 콜라보 연주회입니다. 피아노와 바이올린이 함께 협주를 통해 가지고요, 아주 우리가 클래식한 음악을 감상하고 성탄절의 기쁨을 함께 나누게 되어지는 그런 우리의 찬양도 연주를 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가족들과 함께 고요한 시간, 또 주님의 성탄을 묵상하시면서 또 날 사랑하신 주님의 그 사랑, 그 은혜를 깊이 또 되뇌이고 되새기시고 또 묵상하시면서요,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실 자이심이라 하니라. 아멘. 우리의 모든 죄수를 구속하실 속량의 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성탄절을 우리가 맞이해서 오전 11시 예배 드리고요, 2시 반에 우리 콜라보 연주회가 있습니다. 특별히 연주하는 우리 두 분이 최정상급의 피아니스트고 바이올리니스트입니다. 여러분이 관심을 가지시고요, 그날 이 두 분에 대한 인폼은 또 제가 소개를 하겠고요. 우리 피아니스트는 독일에서 피아노로 독일 박사 코스까지 마친 그러한 귀한 이 자매고요. 또 우리 바이올리스트도 중요한 큰 대회에서 입상하고 아주 최상급의 우리 바이올리스트입니다. 여러분, 그날 다 제가 소개도 할 테니까요. 아주 얼마나 감사한지 또 이 두 분과 아시아나 항공 스튜어디스로 오랫동안 근무했던 우리 자매님이 이렇게 또 저희가 이제 세 사람, 또 우리 건축업에 대한 이제 그 관심을 가지고 지금도 건축과 관계된 일을 하고 있는 우리 또 귀한 또 독일에서 건축을 전공한 집사님인데요. 우리 네 분이 매주 목요일마다 또 하나님 말씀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저랑 같이 공부를 하는데 모두가 전도에 대한 선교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있고요. 결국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음악을 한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세계복음화에 나는 그렇게 동참하고 싶다. 그리고 실제로 전도하고 선교하고 우리 스튜어디스로 있던 우리 그 자매님은요, 아주 그 이웃들 한 10명은 전도하려고 <laughs> 마음먹고 있대요. 그래서 그런 얘기를 들으면서 우리가 복음을 공부하고 복음을 나누고 말씀을 나누면서 복음 전도제자, 선교제자로 전문성을 가지고 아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잘 준비하고 있는 그러한 예술가들이고 그러한 건축도 관계된 일을 하는 주님의 일꾼이고요. 또 이렇게 전도 제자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독특한 그 특성들을 보면서 결국은 같은 마음이죠. 하나님의 나라 확장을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복음의 좋은 통로가 되고 싶어하는 우리 네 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이번 연주회에 여러분 초청합니다. 가족과 함께 초청합니다. 자녀들과 함께 하시면 너무 좋겠고요. 그리고 2부에는 우리 함께하는 해피 크리스마스인데요. 메리 크리스마스인데 우리 모두가 유초등부부터 우리 어른들 다 함께 하면서 함께 우리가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또 우리가 아주 굉장히 재밌고 유익한 그런 여러분 또 순서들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독특한 선물 코너도 준비가 되고 있어요. 기대하시면 여러분에게 아주 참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고 우리 모두에게는 메리 크리스마스가 되어지는 아주 즐거운 그리고 기쁘고 은혜가 넘치는 그러한 우리 성탄절 축하 감사 예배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저는 새벽기도 달려갑니다. 기도할 제목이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 연말이기 때문에요. 내년 또 목회도 준비하고 내년 선교도 준비하고 또 주님께 어떤 방향으로 우리를 이끄실지 집중력을 가지고 주님께 집중해서 기도하게 되어지는 시간들입니다. 콜라보 우리 연주회 여러분 초청하고요. 함께하는 메리 크리스마스 초청합니다. 오후 2시 반에 우리 시작을 합니다. 좋은 선물도 받아가시고요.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이 예언이 성취가 된 것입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부활하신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화이팅!
그 얘기 들어봤니? 우릴 위해 구주가 나셨대. 베들레헴 작은 마구간에서 오늘 태어나셨대. 아주 오래전부터 예언되었던 그 일 오늘 바로 이뤄진 거야. 그 얘기 들어봤니? 우릴 위해 구주가 나셨대. 베들레헴 작은 마구간에서 오늘 태어나셨대.
우릴 죄악 가운데 버려둘 수 없어서 하나님의 사랑이 여기 내려오셨대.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는 평화로다. 모든 사람 기뻐할 큰 기쁨의 소식 그 얘기 들어봤니? 그 얘기 들어봤니? 우릴 위해 구주가 나셨대. 베들레헴 작은 마구간에서 오늘 태어나셨대. 우릴 죄악 가운데 버려둘 수 없어서 하나님의 사랑이 여기 내려오셨대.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는 평화로다. 모든 사람 기뻐할 큰 기쁨의 소식 그 얘기 들어봤니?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는 평화로다. 모든 사람 기뻐할 큰 기쁨의 소식 그 얘기 들어봤니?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는 평화로다. 모든 사람 기뻐할 큰 기쁨의 소식 그 얘기 들어봤니? 그 얘기 들어봤니? 그 얘기 들어봤니? 그 얘기 들어볼래?